안녕하세요. <laughs> 아, 문스토리, 뮤지컬 문스토리, 어, 이천이십삼 년 문스토리가, 어, 오늘로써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뭐, 먼저 짧게, 어, 제가 먼저 한마디 하겠습니다. 음, 아유, 뭐 이렇게들 다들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시고. <laughs> 아, 문스토리 공연하면서, 음, 힘들기도 하고, 어, 나 자신에 대해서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어, 시간이었던 것 같고, 공연하면서 그래도 많은 힘을 얻고, 어, 갔던 것 같아요. 어, 정말 좋은 작품이고, 이 작품에서 여러분들에게 뭐 제가 뭐 할 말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 작품에서 모든 말을 다 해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현실이 정말로 다들 처한 상황과 현실이 모두 다 다르겠지만 여러분들 모두 그냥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변에 뭐 친구, 가족, 뭐 사람들 아니면 어떤 것이든 여러분들을 항상 생각하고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힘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 있기 때문에, 음, 자신이 이 지구에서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많이 힘내셨으면 좋겠어요. 공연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우리 더블케이 김수호 대표님 이하 모든 스태프분들, 모든 팀, 그리고 우리 마크의 김보람 대표님 이하 모든 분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이 공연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콘솔에 계신 우리 음향, 뭐 모든 스태프분들, 무대 감독님, 분장, 의상, 뭐 밖에 컴퍼니 매니저, 우리 하우스 매니저, 우리 음향 오퍼, 조명 오퍼, 뭐 모든 분들, 제가 뭐 언급, 언급을 또 못했을 수도 있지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공연을, 어, 매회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말고도 이제 또 다른 배우들도 막공을 했던 마음, 많은 배우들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또 우리 연출님, 연출님, 조연출님, 안무 감독님, 뭐 음악 감독님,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힘내세요. 그리고, 어, 저도 하늘에 있는, 아, 제 친구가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어, 이 작품 하면서 또 생각 많이 한 것 같은데, 어, 문득 떠오르지 않고 그래도 자주자주 생각할 테니까 하늘에 있는 사랑하는 내 친구도, 어, 행복한 하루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린으로 참여하게 된 박새힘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사실 문스토리로 데뷔를 하고 어, 다음 이 재연이 올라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무조건 시켜달라고 <laughs> 무조건 하고 싶다고 했었던 이유가 있어요. 이 작품이 사실 어, 어떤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건 다들 아픔 혹은 힘듦이 항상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무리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해도 작은 어떤 스트레스 아니면 작은 힘듦 뭐, 뭐 그런 것들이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모두가. 그래서 이거는 정말 어, 뭐 달, 그리고 뭐 만화 아니면 뭐 트랜스젠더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사실은 다 우리네 이- 얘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작품을 통해서 저도 되게 많이 위로를 받고 제가 초연 때 총 회차가 열다섯 번인가 그랬는데 지금 열여덟 번인가 봤어요, 모니터를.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사랑했던 작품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꼭 함께하고 싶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그 마음이 온전히 전달이 됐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이 문스토리 만들면서 정말 <laughs> 많은 스태프분들이 계셨는데 다 너무 따뜻하고 어, 다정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십이월이죠? 십이월까지 되게 따뜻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물론 요즘 되게 따뜻한 날씨지만 <laughs> 그럼에도 되게 따뜻하게 잘 보냈던 것 같아요. 이 관객분들께서도 그걸 느끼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진심으로 그렇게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뭐 혹시 사면이 오나요? <laughs> 사면이 온다면 또 꼭 불러주시길 <laughs> 바라면서 네, 그럼 저는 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문스토리에서 용 역할 맡은 김지웅입니다. 어, 처음에 이 문스토리 이제 대본을 보고 용 역할을 봤을 때 저라는 사람이랑 되게 뭐 많은 배우분들이 그- 그러시겠지만 좀 많이 달랐거든요. 그래서 이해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작품을 할 때마다 뭔가를 배우는데 이 용이라는 역할 어, 친구한테는 어, 우정 그리고 소중한 마음 이런 것들을 정말 깊게 배웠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을 한 번 더 돌아보게 되고 내가 소중히 여기는 게 뭔지 그리고 그 소중한 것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깊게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저희가 연습할 때 저희 그 연출님께서 우리 도안 연출님께서 늘 강조해 주셨던 게 뭐 테크닉 이런 거 다 말고 무조건 진심이다. 우리는 진심 하나로 어, 연기해야 된다라고 늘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그, 어, 그 말씀에 맞게 연기하려고 늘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어, 집중이 안 되는데 하다가도 우리 배우 형, 누나, 이제 동, 동료들 볼 때마다 다시 집중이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워낙 다들 진심으로 하는 게 너무 느껴져서 너무 행복하게 잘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제 십이월이고 독감이 유행이랍니다. 안 좋은 유행이죠. 이 유행은 안 따라가시고 <laughs> 그냥 건강 잘 챙기시고, 네. 그리고 저희 이렇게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스태프분들, 창작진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어, 돌아가시는 길 안전하게 귀가해 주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스토리에서 오수연 역을 맡은 조영화입니다. 아, 어, 우선 궂은 날씨인 날에나 좋은 날에나 어느 때나 어, 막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시고 빛내주신 관객 여러분께 가장 먼저 감사하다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항상 공연 전에 배우분들보다 먼저 와서 그날의 공연을 잘 올라갈 수 있게 항상 뒤에서 노력해주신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하고 이제 이런 공연이 잘 올라갈 수 있게 연습실에서 많은 도움 준 우리 연출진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거 작품을 하면서 오수연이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할까, 어떻게 캐릭터를 잡을까라는 고민을 처음에 하다가 그냥 진심으로 이 세 아이들을 사랑하면 그게 그냥 오수연 그 자체가 아닐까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게 돼서 매 순간 이 세 친구들을 사랑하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면서 저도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약간 요즘 되게 세상이 표현에 되게 무, 무색하다 해야 되나? 잘 표현을 잘 안 하는 세상이잖아요. 근데 저는 이 사람이 살면서 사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표현하는 게 오글거리는 게 절대 아니니까 그냥 표현을 그냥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모르잖아요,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지금 오늘도 이제 나가시면서 옆에 관객분들하고 서로 아유 오늘 고생하셨어요. <laughs> 재밌게 보셨나요? 막 이렇게 그냥 말 한마디 더 하면서 하시면서 집에 돌아가시면 괜시리 그냥 집에서 잠들기 전에 그게 생각나면서 기분이 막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많이 서로를 사랑하면서 살면 이 지구에서의 생활이 조금 더 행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네, 제가 하- 말을 열심히 사실 준비해 왔는데요. 준비한 거랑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조금 해보자면요. 저는 정말 오늘 이 작품을 하면서 기적 같지 않은 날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기적 같은 하루하루에 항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배우 선배님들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은 어떻게 길도 안 막혔나 봐요. 이제 내려야겠어요. 오늘 제 얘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제 다시 만날 때까지 지구에서 잘 버티는 거예요. 할 수 있죠?
네.
더 크게!
네.
문스토리 사랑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clears throat> 그리고 어, 또 하다 보니까 저희 무대에 여기 뒤에 이제 우리 음악 조간 조감독님께서 이렇게 연주 이렇게 항상 함께 해주시는데 항상 이 손만 보였잖아요. 예, 한번 이렇게 손 한 번만 더 흔들어 주세요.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어, 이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마, 마지막으로 뭐 아까 뭐 <laughs> 잠깐 우리가 또 관객 여러분들 이렇게 일요일 내일 또 월요일인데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일요일 저녁에 이렇게 와주셨으니까 어, 뭐 이제 힘내시라고 저희가 기도를 좀 여러분들에게 힘을, 힘을 줄 수 있는 기도를 한번 하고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지금까지 문스토리를 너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 둘 셋 하면 하나요?
네, 그럼요.
어, 하나.
준비, 준비되고 있어요.
나는 이거를 안 하거든. 나 아까 연습을 했는데 해볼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여러분들을 위한 힘, 빡, 힘, 기, 기도, 기도.
감사합니다. 빠! 오, 오. 다 같이 해요, 다 같이.
네, 네가 해, 네가.
네, 자, 이게 아까 제가 가르쳐 드렸거든요. 잘 하실 겁니다. 자, one, two, three, four.
옴바콤 보콘투리키야 알리타카 바바야케.
바바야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하세요.
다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